안녕하세요. 건강백세연구소입니다. 두통, 한 번쯤 다들 겪어보셨죠? 그런데 요즘 들어 자꾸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고 심지어 어지럽고 눈까지 침침하다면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. 특히 오십 대 이상 어르신분들은 단순 두통이라도 건강 신호일 수 있으니 오늘 영상 끝까지 꼭 봐주세요. 일. 혈압 체크하기. 두통이 잦아졌다면 먼저 혈압부터 확인해보세요. 혈압이 너무 높거나 갑자기 낮아져도 두통이 올 수 있어요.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띵하다면 기립성 저혈압일 수도 있습니다. 매일 같은 시간에 혈압을 재고 수치를 기록해두세요. 이. 수분 충분히 섭취하기. 두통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는 바로 탈수입니다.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잘 못 느끼기 때문에 하루에 물 예순여덟 잔은 꼭 마셔주세요. 물 대신 커피나 찬 음료만 드시면 오히려 더 두통이 생깁니다. 삼. 과로와 수면 부족 피하기. 잠을 충분히 못 자거나 오랜 시간 집중하거나 긴장했을 때 머리가 아픈 경우 많습니다. 특히 뒤통수 쪽이 아프고 어깨가 뻐근하다면 긴장성 두통일 가능성이 커요. 하루 칠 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시고 무리한 일은 하지 마세요. 사. 정기적인 안과 검사 받기. 눈이 나빠졌는데 모르고 계속 무리해서 보게 되면 눈에 피로가 쌓여서 두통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. 책이나 티비를 볼 때 눈이 뻑뻑하거나 흐릿하게 보이면 안경이 맞지 않거나 백내장 등의 문제일 수 있으니 일 년에 한 번은 안과 검사 꼭 받아보세요. 오. 스트레스 줄이기. 스트레스를 받으면 목 근육이 뭉치고 그게 두통으로 이어지는 경우 많습니다. 산책, 음악 듣기, 가벼운 스트레칭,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매일 십 분씩이라도 해보세요. 육. 카페인 조절하기. 커피를 많이 드시는 분들은 오히려 카페인을 안 먹었을 때 두통이 생기기도 해요. 하루 한 잔 정도는 괜찮지만 갑자기 끊거나 과하게 줄이면 금단 증상이 생길 수 있으니 천천히 줄여가시는 게 좋습니다. 칠. 자세 바로잡기. 허리를 구부정하게 하고 오래 앉아있으면 목과 어깨가 뻐근해지면서 머리까지 아플 수 있어요. 특히 스마트폰이나 책을 볼 때 고개를 너무 숙이지 않도록 등을 펴고 눈높이에 맞춰주세요. 팔. 복용 중인 약 확인하기. 혹시 드시는 약 중에 두통을 유발하는 약은 없는지 확인해 보셨나요? 혈압약, 호르몬제, 감기약 중에도 두통을 유발할 수 있는 약이 있어요. 두통이 잦아졌다면 병원에서 복용 중인 약을 꼭 상담해 보세요. 구. 금연 and 금주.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켜서 두통을 악화시킵니다. 술도 마찬가지예요. 특히 숙취 두통은 나이가 들수록 더 심해져요. 금연과 금주는 두통뿐 아니라 뇌졸중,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꼭 필요합니다. 십. 심각한 증상은 병원 방문. 다음과 같은 두통은 절대 참지 마세요. 갑자기 한쪽 머리가 심하게 아플 때, 말이 잘 안 나오거나 손발이 저릴 때, 구토를 동반하거나 시야가 흐려질 때, 이런 경우는 뇌졸중, 뇌출혈 등의 응급 상황일 수 있으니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. 마무리 멘트. 두통은 흔한 증상이지만 그 속에 건강의 위험 신호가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열 가지 중에서 내가 실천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시작해보세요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